2018년 12월 10일 전 세계 181명의 재외 공관장님들이 서울로 모이셨다고 합니다.
존경하고 친애하는 공관장 여러분, 동료 직원 여러분, 작년에 이어서 재외공관장 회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모두 이렇게 한자리에서 만나 뵙게 되니 정말 반갑습니다.
공관장님들의 숨가빴던 일주일간의 일정 함께 볼까요? 얼마 남지 않은 크리스마스를 맞아 대사님 그리고 총영사님들이 은평 기쁨의 집에 방문하여 장애아동들과 함께 크리스마스 리스를 만들었네요. 고사리 손으로 뚝딱뚝딱 리스를 만드는 아이들, 정말 행복해 보이네요. 우리 외교의 미래, 청년들을 위해 공관장님들이 일일 멘토가 되어주셨습니다. 해외 진출을 꿈꾸는 청년들의 열정적인 모습도 함께 볼까요?
많이 진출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많이 문의를 하시더라고요. 진짜 진취적으로 이렇게 아프리카까지 적극적으로 고려하고 하는 그런 청년들을 보니까 정말 제 자신을 성찰하게 되더라고요. 아, 진짜 나도 이렇게까지 도전 정신을 갖고 이게 업무에 임하고 있나라는 생각도 들고.
전 세계 방방곡곡 다양한 국가들의 이름이 적힌 부스가 가득한 마지막 현장은 바로 경제인과의 만남입니다.
오늘 경제인과의 만남 행사는 작년보다도 훨씬 더 활발하고 많은 참가 신청이 있었습니다. 대사관에서 코트라 또는 유관 나와 있는 단체들과 같이 협업해서 팀 Korea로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나은 정보 그리고 좋은 어떤 길잡이가 됐으면 하는 바람인데 얼마나 만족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많이 만들어져서 기업들이 조금 더 나은 정보 또 좋은 파트너들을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서포터즈가 재외공관장 회의에 참여할 수 있는 게 흔치 않은 기회인데 이렇게 같이 참여하고 촬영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또 공관장님들을 가깝게 뵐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우리나라 외교의 최전선에서 고군분투하시는 대사님 그리고 총영사님들 모두 화이팅!